자, 한미반도체 지금 상승이 살짝 주춤하긴 한데 좀 여기에 대해서 좀 해석을 해드리고 대응 전략을 저는 항상 목표가도 알려드리고 뭐 손절가 다 알려드리죠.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들이 재료가 어떻게 풀려 있는지 지금 얘는 이제 엔비디아 GPU 때문에 올라갔는데 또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재료를 좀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그래야지 대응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재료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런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미중 반도체 전쟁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뭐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턱밑까지 추격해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이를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나스닥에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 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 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혜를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9만전자 만들어봐요. 끼키야 20% 수익이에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 수 있다. 삼성전자 10% 올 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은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은 진짜 제대로 먹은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해서 추락하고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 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수익성이. 근데 3분기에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에서 이런 걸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방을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데 뉴스 재료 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에 대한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매수 신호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요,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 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 띄워놓고 뭐 하죠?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 거, 이 수익 지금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 개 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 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 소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종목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괜찮은 종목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쉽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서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사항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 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막 <laughs> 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텔레그램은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 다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오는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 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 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일 없이 <laughs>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시도 그냥 바로바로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와셔서 눈팅만 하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진짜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방을 여러분 들어와시기를 정말로 추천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자, 한미반도체가 이제 다시 보면은 이제 우선 얘들이 원래 기준은 일단은 이 반도체에 대한 자동화 장비도 같이 하고 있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비전 플레이스먼트라고 얘들이 주요 제품이에요. 지금까지 엔비디아 GPU에 들어가는 HBM 때문에 얘들이 부각을 받았죠. 근데 뭔가 한 개가 더 큰 재료가 터져야지 얘들이 간다는 거예요. 추세가 정말 이뻐요, 선이 지금. 문제는요, 잠시 더 떨어질 확률이 높다. 저는 솔직히 5만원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들어가더라도. 그리고 추가 매수는 41,000원 정도에 해서 이제 가고 4만원 뚫리면은 바로 날리는 이런 전략을 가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얘가 가더라도 이제 엔비디아 GPU 때문에 올라갔죠, HBM. 거기에서 이제 여기 이제 얘들도 같이 뭐죠? 소부장 기업이에요, 장비 기업. 그러니까 한미반도체가 결국은 이 HBM도 모멘텀이 있지만은 여기서 추가로 더 여기까지 더 해진다면은 이미 대장주가 한 번 더 큰 대장주로 올라가면은 이제 우린 얘가 한 7만원, 8만원 충분히 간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아마 4만원까지 뚫릴 일은 웬만하면 없을 거예요. 45,000원대에서 반등 그대로 이루어져서 추가 매수 그대로 해서 올라가면은 어떻게 되죠? 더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이런 목표가와 이런 전략 수정이 정말 필요하고, 얘들의 좀 실적을 보면요, 확실히 아직까지 많이 안 나요. 이제 하반기가 돼야 알겠지만은 원래는 이렇게 뽑았고, 원래 현재 HBM 때문에 얘들이 돈을 벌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매출이 그대로 24년에 찍히겠죠. 플러스 HBM의 매출까지 찍히면은 얘들은 더 가치를 높게 받는 그런 이제 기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로 괜찮아요. 현재 또 RSI도 아직도 52선에 있기 때문에 RSI가 52에 있다는 거는 일단은 상승 추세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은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이제 추세선이 그대로 겹치는데 여기서 어디로 뚫고 갈 거냐. 저는 항상 여러분께 5만원대 진입하면 좋았을 거예요. 지금이 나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자리긴 맞아요. 근데 하락하면은 우리가 45,000원에 혹은 41,000원에 추가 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떻게 되죠? 조금 우리가 좀 심리상 불안감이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스트레스 받기 싫으신 분들은 좀 기다리시고, 나는 물리면 더 사면 돼. 추가 매수 자금 남겨놓고 매수할 거야. 당연히 이렇게 하시겠지만은 이렇게 미리 계획을 좀 잡으실 분들은 저는 지금 들어가고 한 44,000원, 5,000원 사이에 추가 매수하고 이제 뭐 여기서 아까 손절 말하는 가격에 손절 가격 딱 하고 하면 정말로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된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 원하는 궁금해한 거 딱딱 말씀드렸어요. 어려운 거 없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소통방에서도 주기적으로 괜찮은 이제 이런 거 있으면은 싹싹 올려드릴 테니까 항상 소통방을 주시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